10과 하나님께서 새롭게 변화시키세요. 꿍차 꿍차. 야곱이 밤새 하나님의 천사를 붙잡고 놓지 않았어요. 하나님, 저에게 복을 주세요. 이제 내 이름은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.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새 이름을 주셨어요. 하나님을 만난 야곱은 새롭게 변화되었어요. 친구들, 스토리북에 스티커를 붙이며 성경 이야기를 다시 배워볼까요? 깜깜한 밤이에요. 어? 누군가가 하나님의 천사를 꼭 붙잡고 씨름하고 있어요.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? 아하, 바로 야곱이에요. 우리 야곱 스티커를 붙여볼까요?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새 이름을 주셨어요. 이스라엘 이름 스티커도 우리 같이 붙여볼게요. 하나님을 만난 야곱은 새롭게 변화되었어요. 우와, 저기 해가 떠오르고 있네요. 우리 해 스티커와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는 개굴개굴 개구리 스티커도 한번 붙여볼게요. 우리 큰 소리로 따라해 볼까요? 하나님께서 새롭게 변화시키세요. 우리 신발 만들고 촉감길을 걸으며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담아보아요.
하나님 아버지, 야곱에게 새 이름을 주신 것처럼 나에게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멋진 새 이름을 주셔서 감사해요. 새 이름처럼 하나님 나라에 꼭 맞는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